보고 싶어? 그래, 앉아서 보자.
자, 할머니 빨리 오세요. 노래 부르게.
그래, 테리도 노래.
빨리 해라.
빨리 오세요.
네.
자, 우리 테리도 노래할 거예요.
캐리도 노래.
지연도 노래하자.
캐리도 노래.
자,
이야, 이게 뭐야?
생일 축하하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보세요. 이거 불어, 이거, 이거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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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우와, 잘했어요.
진수야, 스쿨비하고 새는 진수가 갖는 거야.
우와, 이모가 사준 케이크야. 우와, 진짜 멋지지?
우와. 이야.
이것도 빼.
어?
이것도 빼.
이것도
진수가 빼서
스쿨비부터 빼.
스쿨비부터 빼, 스쿨비.
와.
아이고, 닦아야겠다, 닦아야겠다.
우와. 닦을게. 스쿨비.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럼 진수가 갖고.
아.
새는 진수가 갖고.
아유. 와, 이모가요.
새우다, 새우다.
참말로.
촛불이 더 좋아요.
어.
스쿨비가 더 좋아요.
와.
스쿨비 케이크네.
제목이 이 케이크 제목이 뭐게요?
스쿨비라며.
아니.
자연들이? 뭐?
순록이 찾은 산딸기 숲이래.
오.